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팀 여기 왜 왔죠?
예? 또 그거예요?
<laughs>
<laughs>
자, 또 그거 또 그거 맞습니다.
또 그거 맞습니까? 얼마 내려갔는데요, 그래갖고. 어.
금액이 대폭 인하됐습니다. 평당 백팔십오만 원에서 지금 백육십, 전체 금액으로 치면 육천만 원이 인하가 됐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남원리거든요. 남원리 지대가 상당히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어서 view가 좋은 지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농막이 한 채 있거든요. 전원주택을 알아보시지만 농막이 필요하신 분 계실 겁니다. 농막 안에 시설이 다 되어 있습니다. 뭐 화장실, 에어컨, 기본적인 시설이 다 있기 때문에 굳이 주택이 필요 없다, 작은 공간만 필요하다 하신 분들 딱 오늘 물건 유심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입구부터 촬영을 해볼까요? 뒤에는 다 토목공사가 완료가 된 개발지거든요. 위에는 보십시오. 석축이 다 지금 쌓여져 있죠. 토지 역시 토목공사가 완료된 주택지입니다. 자, 입구 들어오시면 담으로, 하얀 철제 담으로 여기 쌓여져 있고요. 지금 주인분께서 잘 관리를 안 하세요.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어, 관리 상태가 좀 좋진 않습니다. 감안하고 보시고, 예전에 여기 나무가 있었는데 나무를 베어내셨네요. view 때문에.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는데 view가 상당히 가렸습니다. 어, 나무를 한 두 그루 정도 쳐내니까 view가 너무 좋아요. view가 좋고, 여기가 지대 자체가 높기 때문에 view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으로 오시면은 토목 작업을 두 개의 계단, 일 단, 이 단으로, 이 단으로 한 게 이제 고가 높으니까 view 때문에 이 단으로 했습니다. 옆에는 구거입니다. 옆에 보시면은 구거를 접하고 있습니다. 여기 원래 물이 내려오는 구거거든요. 지금 가물어 가지고 물이 안 내려오는데 여기 물이 내려옵니다. 팔공산 기슭에서 물이 내려오는 구거를 옆에 접하고 있습니다. 평수가 꽤 크니까 아마 나중에 추후에 여기 주택을 건축하셔도 되고, 현재 이 상태로 농막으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자, 아래는 이제 디딤석으로 다 시공이 됐고요. 자, 돌계단으로 이렇게 이 층으로 올라오게 되면은 밖에 한번 보시죠. 뒤쪽까지 농막이지만 데크로 마감을 다 했습니다. 그 여기 이제 조립식 창고거든요. 조립 창고 갖다 두셨고, 뭐 이만하면 얼마든지 뭐 농막으로 사용하시기에는 전혀 부족함 없는 그런 면적이나 위치 같습니다. 이 층에서 또 본 view가 조금 또 다르죠. 자, 이 팀의 view 한번 봐주세요. view 어떻습니까?
저 끝에 저 무슨 산이에요? 저기?
저 끝에 저거는 앞산 같은데요.
야, 저기까지 보이는 view는 거의 없, 없었는데 거의.
예, 저거는 앞산 같아요.
응.
앞산, 앞산. 그죠? 여기에 지금 팔공산 자락이고, 이게 어, 지마산 사이에 보이, 멀리 보이는 게 저게 앞산 같습니다. 아, 앞산 보이는 view가 있구나.
아, 앞산이 보이는 view는 아, 흔치 않습니다. 예.
그렇죠. 자, 여기가 농막인데 농막 내부 한번 볼까요? 자, 농막 내부 보시면은, 자, 화장실, 욕실, 온수기 다 되어 있습니다. 뜨신 물 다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 싱크대도 있습니다. 싱크대, 뭐 냉장고, 에어컨, 침대, 편백으로 지금 마감 다 했고요. 요거 그대로 다 드리고 갑니다. 그대로 다 드리고 갑니다. 농막 찾으신 분, 대지 평수가 넓기 때문에 평당가가 상당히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그 창문도 양심 창이 네 개죠. 환기 전혀 문제가 없고요. 여름에 이거 양쪽 문 열어놓으면 상당히 시원하겠습니다. 그죠?
네, 에어컨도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자, 여기는
편백나무.
편백나무죠. 어, 저는 뭐 이런 데 살고 싶은데 사실 전원주택은 집수로도 포함이 되고 부담스러운 분들 계시잖아요. 농막 이런 거 사용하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뒤쪽 옆에 공간도 충분하고 뒤에 공간도 좋고요. 자, 오늘 어, 농막입니다. 농막주택 대지평수는 이백칠 평, 동명면 남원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최초 금액보다 육천만 원 인하됐습니다. 토지 금액이 평당 백육십만 원에 진행을 합니다. 총 합계 금액이 삼억 삼천입니다. 삼억 삼천 같으면은 땅 시세 충분히 시세 이하입니다. 농막 그냥 드리고요. 어, 농막 생활 즐기실 분 오늘 매물 관심 있게 봐주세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전화 주십시오. 임장 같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파트 가고 싶다 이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